이는 평생에 단 한 번 있을 기회로 누가 참여를 원하고 원치 않는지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마는 아말렉과 싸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보십시오. 이것은 수년간 준비되어 왔으며 곧 출판될 예정입니다. 제가 사무실을 열어 학대받은 사람들에게 집에 있을 때 아무도 당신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일로만 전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헌신할 수도 있습니다. 마니스 프리드먼 이단 전쟁 수만 부 배포 예정 후원이 정말 절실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정성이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큰 힘이 됩니다. bensodaeshem.org에서 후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온라인 송금 등 다양한 방법이 준비되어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이 책을 읽으시는 모든 분들은 이단에 맞서 싸우는 진정한 투사가 될 것입니다. 함께 싸워나갑시다. 이제 그는 그 이단자의 말을 더 이상 듣지 않을 것이고 지난 7년간 싸워온 것처럼 앞으로는 더욱 적극적으로 그에 반대할 것입니다. 그가 스스로 올린 비디오에는 토라에 100% 반하는 발언, 아주 심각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게히놈에 가게 되는 이유는 결국엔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이 나쁘다고 스스로를 속이는 사람은 마치 산타클로스를 굳게 믿는 사람과 같다는 겁니다. 게힌놈이 나쁘다거나 사람들을 겁주는 것은 그저 나쁘다는 헛소리처럼 말이죠. 바알 하타냐께서는 하셈을 순수하게 사랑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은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이 내용은 히브리어로만 되어 있고 당분간은 그렇게 남아있을 겁니다. 언젠가 하느님께서 이것을 영어로 번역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미 여기에 담긴 모든 증거를 읽고 원지 그대로 머리카락을 쥐어뜯는 다야님들과 하하밈, 차차밈들이 있다는 것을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에프라임, 이프레임 라비시어.
저는 그의 책에서 나오는 모든 단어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꼼꼼하게요. 단어 하나하나 놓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그가 히브리어로 그의 책을 부르는 이름은 차발 셰바아타 라올람입니다. 그것은 정말 심오하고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곱씹을수록 더욱 깊어지는 헤아릴 수 없이 깊은 그런 의미를요. 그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세상에 오라고 청하지 않았기에 차발 시바텔 올람, 당신이 세상에 온 것이 얼마나 유감스러운가 라는 책을 냈습니다. 람밤은 히초테슈바 페렉기멜에서 5종류의 사람을 언급했는데 그중 하나는 하느님은 한 분이라고 주장하면서도 그분께 육체와 형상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토라의 강한 손, 깨끗한 손 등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존경하는 라보타이 예카림, 이 책은 현재 진행 중인 매우 중요한 작업이며 가능한 한 많은 부수를 인쇄하여 널리 알리고 더 많은 분들께 알리고자 하기에 저희는 최대한 정말 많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부디 저희의 노력에 힘을 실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 귀한 책이 세상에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간절히 도움을 기다립니다.
부담 없이, 부담을 전혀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편하게 부담 없이 자유롭고 편안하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편하게 오셔서 함께 편안하게 부담 없이 자유롭게 참여해 주세요. 부담 없이 편하게 부담 가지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고 편안하게 의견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